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배지 프레스를 활용해서 나만의 배지 만드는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배지는 어떻게 만들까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소개합니다. 나만의 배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멋진 작품을 만들어야겠지요. 이 작품은 종이에 바로 그림을 그리거나 글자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배지를 만드는 순서는 다음과 같아요. 우선 작품을 만들어야겠지요. 그리고 색칠하고 원 모양으로 잘라서 작품을 준비합니다. 다음에는 배지 프레스로 배지를 제작합니다. 첫째, 왼쪽 하단 몰드에 버튼 위판을 올립니다. 둘째, 버튼 위판 위에 작품 종이, 코팅지 순서대로 올립니다. 그럼 우리는 코팅지, 작품 종이, 버튼 위판 순서로 놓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살짝 한번 누릅니다. 이때 너무 힘을 주면 프레스가 고장이 날 수 있어요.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들어주세요. 프레스 위판이 살짝 여유가 있답니다. 그리고 한번 누른 후에는 코팅지, 작품 종이, 버튼 위판이 버튼 프레스 위판에 달라붙어 버려요. 넷째, 오른쪽 하단 몰드에 버튼의 뒷판 옷핀이 뒤로 가도록 올립니다. 이때는 옷핀 위치를 잘 확인해야 해요. 만약 확인하지 않는다면 완성된 배지가 위, 아래가 바뀔 수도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누르면 배지가 완성됩니다. 방금까지 설명한 내용과 관련된 사진 이미지예요. 우리가 사용할 버튼 프레스를 구입한 회사에서 제작한 유튜브 영상에서 이미지를 캡처했답니다. 이미지 출처인 유튜브 영상은 설명에 첨부해 둘게요. 꼭 참고해보세요. 선생님의 설명을 집중해서 잘 들어야 실수하지 않고 만들 수 있어요. 안전하게 예쁜 버튼을 만들어 봅시다. 디바이스를 활용해서 작품 이미지를 제작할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미리캔버스를 활용했더니 원 안에 이미지를 삽입하고 편집하는 것이 쉬웠답니다. 미리캔버스 사이트에서 인쇄물 제작, 스티커, 싱글 규격 스티커, 가이드 적용까지 해볼게요. 잠시 영상을 멈추고 천천히 각 메뉴들을 눌러보세요. 모양은 원으로 사이즈는 지름 3.5를 선택한 후 원하는 이미지를 삽입하고 편집해보세요. 편집이 끝나면 사이즈를 다시 지름 7로 변경해줍니다. 지름 3.5로 설정한 후 이미지를 확대하면 이미지가 흐리지 않고 선명하답니다. 완성된 이미지를 다운로드해서 작품을 공유하고 컬러 인쇄합니다. 지금부터 나만의 멋진 배지를 만들어 보아요.